한 주간의 증시 일정을 미리 알아보는 시간이죠. 문현진의 주식 캘린더 시간입니다. 다음 주 일정을 미리 알아볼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 그런 고민 많이 하시고 계시죠? 그럼 제가 여러분들께 딱 오 분 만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도움되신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반드시 부탁드리고요. 오늘도 거두절미하고 바로 출발해 보도록 하죠. 자, 일단 월요일입니다. 월요일은요, 일본 증시가 휴장을 합니다. 춘분의 날이라고 해서 휴장을 하는데, 요즘 같은 장에서는 우리나라도 그냥 휴장하는 게 어떨까 어, 라는 생각이 들 정도인 것 같습니다. 뭐 어찌됐든 일본 증시가 휴가, 휴장이 된다라는 점 참고하시길 바라겠고요. 그리고 이제 월요일에 해외 입국 접종 완료자, 그러니까 접종을 받은 사람들은 입국자들도 자가 격리를 면제한다고 합니다. 코로나십구 백신을 맞은 사람들이죠. 그래서 이제 그런 분들은 뭐 해제가 된다고 하니까 이제는 뭐 약간 여행이라든지 이런 분들이 조금은 원활해질 수 있겠다 생각이 들죠. 그래서 항공, 여행, 뭐 reopening 관련주들이 조금 움직일 수 있겠다라는 거 참고하시면 좋겠고요. 그리고 에이아이 컨퍼런스 지티유, 어, 지티씨가 개최가 되는데요. 엔비디아가 주관을 합니다. 엔비디아 하면 그래픽카드 만드는 회사 여러분들 많이 보셨을 거고, 어, 그 회사가 이제는 인공지능, 고성능 컴퓨터 이런 것들에 대해서, 어, 발표를 한다라고 해요. 그래서 이쪽에서 어떤 기술들과, 어, 내용들이 나오는가에 따라 가지고 에이아이 관련주 그리고 컴퓨터 부품 관련주들이 역시나 움직일 수 있다라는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화요일에는 딱히 이렇다 할 만한 건 없었는데요. 네오, 삼성이 네오 큐엘이디를 공식 출시한다고 합니다. 제가 여기다가 오엘이디라고 적어놨는데 큐엘이디죠. 그래서 이제 삼성전자가 큐엘이디로 넘어가게 되면서 네오 큐엘이디 공식 출시한다라고 하니까 뭐 여기서 이제 어떤 내용들이 좀 나오게 될지 조금 기대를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일단 칠십오 인치짜리 그리고 팔십오 인치짜리를 위주로 해서 라인업을 구성을 했다라고 하고요. 큰 티비다 보니까 아무래도 가격도 조금 비쌀 것 같아요. 어찌됐든 뭐 얇기가 얼마나 나왔는지, 베젤이 얼만큼 얇아졌는지, 그리고 얼마나 선명한지 등등을 통해서 또 오엘이디 관련주들 움직일 수 있기 때문에 관심 가지시는 것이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려보고 싶네요. 자, 그리고 수요일입니다. 물가가 요즘 너무 요동치고 있잖아요. 뭐 하늘 무서운 줄 모르고 올라간다 해도 과언이 아닌데, 이월 생산자 물가 지수죠. 우리나라 생산자 물가 지수. 요즘에 원자재도 올라가고 있고 환율도 올라가고 있어서 생산자들의 물가 부담률이 굉장히 높아지고 있는 것 같은데, 그게 얼마나 나오느냐에 따라 가지고 이번 차기 정부, 이제 새로, 어, 출범하는 정부에서 금리 방향성이 좀 정해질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도 우리가 조금 체크해봐야 되는 부분이니까요. 체크, 어, 같이 한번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목요일입니다. 목요일은요, 바이든 미국 대통령이죠. 바이든 대통령이 나토 특별 정상회의에 참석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어, 아무래도 이제 나토와 러시아, 우크라이나 관계가 지금 굉장히 복잡하게 얽혀 있는 이런 상황에서 뭐 나토의 억지력과 방위에 대한 추가적인 강화, 여기와 러시아를 얼마나 제재할 것인가에 대한 이야기가 어, 나토에서 이야기 나올 수 있고요. 그리고 역시 이유에서도 정상회의를 개최한다라고 하는데요. 이십사일부터 이십오일까지 열린다고 하니까 여기도 지금은 조 바이든 미국 대통령이 참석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러시아에 대해서 어떻게 제재를 할 건지, 침공을 한 러시아를 어떤 식으로 대우를 할 것인가에도 결정이 날 것 같으니까 좀 관심 가지시는 게 좋을 것 같네요. 그리고 넥슨입니다. 넥슨이 던전앤파이터 모바일이 정식 출시가 될 예정이에요. 저도 어릴 때 굉장히 많이 즐겼던 기억이 나는데 이제 모바일로 나온다고 하니까 저도 왠지 한번 해보고 싶다 생각이 듭니다. 전 세계 누적 이용자가 팔억 오천만 명이나 된다고 하죠. 그래서 이번 출시가 역시 넥슨 주가를 요동치게 만드는 요인이 될 수 있겠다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단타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넥슨 관심 있게 지켜보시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될 것 같네요. 자, 그리고 금요일입니다. 금요일은 딱히 이렇다 할 만한 포인트는 없었던 것 같은데 보니까 세아메카닉스라고 하는 회사가 신규 상장을 하더라고요. 알루미늄 다이캐스팅 전문 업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뭐 티비 거치대라든지 알루미늄이 들어가는 모든 제품들을 다 만드는데 주로 알루미늄은 이제 차량 경량화 이쪽으로 들어가다 보니까 자동차 쪽에 많이 들어가고요. 그리고 엘지전자에 납품을 많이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기업이 어떻게 움직일지, 그래서 이차전지라던가 자동차 관련주들이 조금 움직일 수 있다는 거 체크 한번 해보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애플이 아이폰 에스이가 국내 출시를 정식으로 금요일에 한다라고 해요. 그래서 삼월 십팔일부터 사전 예약이 진행이 된다라고 하는데요. 뭐 아이폰 에스이, 뭐 아이폰 덕후라고 해야 될까요? 아이폰은 팬층이 굉장히 두텁다라는 거 다들 알고 계실 텐데, 뭐 아이폰 역시 출시되면 이번에도 조금 판매량이 괜찮지 않을까. 그러면 역시 스마트폰 관련주, 애플 관련주도 우리나라에는 굉장히 많이 있기 때문에 그 점 참고하신다면 여러분들이 들고 있는 종목들이 움직일 수 있지 않을까 미리 예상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다음 주에 내용들을 봤는데 역시나 여전히 러시아와 우크라이나에 대한 이야기들이 조금 주요 이슈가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한 주 또, 또 지켜봐야 되는 상황이 나온 것 같은데 한번 같이 지켜보자고요. 어떤 식으로 시장이 흘러갈지 지켜보면서 천천히 대응하자라는 전략을 드려보겠습니다. 다음 주도 성공 투자를 기원하면서 마쳐보겠습니다. 지금까지 문현진 멘토였습니다. 고맙습니다.